여러분 다들 아시다시피 매일매일 교리묵상 삼육오 교리묵상 임경근 목사님이 지으신 교리묵상 이 책으로 하고 있는 거 알고 계시죠? 여러분 이 책을 구매하셔서 저와 같이 함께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열 번째 날, 벌써 십 일이나 됐네요. 지금까지 여러분들 이 영상을 보고 계시다면 아주 아주 칭찬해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은 십 일째인데요. 오늘도 소요리문답 일 문답을 함께 고민해 보려고 합니다. 어제도 소요리문답 일 문답을 함께 살펴봤었는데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과 오늘 소요리문답 일 문답에서 말하는 하나님을 영원토록 즐거워한다라는 그 의미는 떼려야 뗄 수 없는 말입니다. 왜냐하면 오늘 즐기다, 하나님을 즐기다라는 이것 때문인데요. 여러분 여기서 쓰이는 이 즐기다라는 표현은 여러분이 잘 알고 있는 enjoy와 같은 말입니다. 왠지 enjoy 하면 약간 느낌이 이상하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삐뚤어진 마음을 고쳐 먹으시고요. enjoy는 어떤 뜻이냐면 어린아이와 같이 천진난만하게 즐거워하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즐거워한다는 것은 어린아이처럼 하나님과 함께 지내는 것을 즐거워한다는 뜻이죠. 그렇다면 어떤 것을 즐거워해야 하느냐? 바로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 즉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며 순종하는 것을 즐거워해야 한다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하면서 다 지킬 수 있나요? 솔직히 즐겁지 않을 때가 더 많지는 않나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하면서 지킬 수가 있습니다. 우리의 마음이 그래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의롭다 하시고 우리를 영광스러운 존재로 바꿔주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즐겁게 지킬 수 있도록 하나님이 만들어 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우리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며 하나님을 즐거워하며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라면서 오늘 십 일째 되는 날 윤스타였습니다. 안녕.